할렐루야, 메리 크리스마스. 아, 성탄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잘 지내셨어요? 네. 예, 벌써 이천이십일 년이 예, 다 저물었습니다. 오늘 송년주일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육일 송년주일을 맞이해서 정복자여 이런 말씀으로 같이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어, 공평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루 이십사 시간을 주셨습니다. 한 해 삼백육십오 일을 주셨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한 해를 다 살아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코로나의 아, 이 아주 심각한 시기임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눈동자처럼 아, 이렇게 지켜주셨습니다. 암탉이 병아리를 그 날개 아래에 품듯이 이렇게 품어주셨습니다. 독수리가 자기 새끼를 등허리에 이렇게 업고 나르듯이 지금 여기까지 우리를 이렇게 인도해 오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도님들에게도 아, 수고하셨습니다. 또 애쓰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격려와 축복의 말씀을 전합니다. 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또 충만하고 다스리고 정복하라 이런 복을 내려주셨습니다. 생육하는 복을 받아라. 번성하는 복을 받아라. 충만하여라. 잘 다스리고 다 정복해라. 이렇게 축복하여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얼마나 잘 하셨는지요? 잘 하셨다면 칭찬과 상급을 받게 될 것입니다. 또 못했다면 왜 못하셨습니까? 그 원인을 잘 생각해 보고 다시 한번 우리 주님께 간청해서 아, 주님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이제 이렇게 해야 할 것입니다. 이번에는 정말 잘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는 정말 훌륭한 정복자로 살겠습니다. 하나님 축복하신 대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다스리고 정복하는 정복자로 살겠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주님께 올려드릴 간절한 기도의 제목입니다. 성경에 보면 수많은 정복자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세 사람만 우리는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울, 다윗, 솔로몬입니다. 이들은 어떤 정복자였습니까? 이들 살펴보면서 우리들과 어떤 모습이 겹쳐 보이는지 잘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타산지석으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나간 세월은 정리하고 다가오는 미래를 향해서 우리는 또 새로운 출발을 또 다짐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첫째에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셨다는 겁니다. 생육하는 복, 번성하는 복, 충만한 복, 정복하는 복, 다스리는 복, 복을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생육의 점수가 얼마나 되십니까? 번성의 점수가 얼마나 되십니까? 충만, 정복, 다스림의 점수 얼마 매기면 되겠어요? 잘 받으셨으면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더욱더 잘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만약 잘 받지 못한 분이 계신다면 마음을 다시 한번 굳세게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허리띠도 졸라 매시고 신방끈도 다시 꼭꼭 잘 졸라 매고 새 출발을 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새해에는 꼭 좋은 점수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모두 다 훌륭한 정복자로 우뚝 우뚝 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아멘. 이렇게 하나님은 복 주시고 이천이십일 년 동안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여기까지 인도해 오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그 복을 받은 사람들 보면 그 중에 이제 사울이 있습니다. 사울에게 대해서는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아멘. 아, 사울이 커다란 실수를 세 번을 합니다. 물론 처음에는 아주 잘했습니다. 겸손했고 전쟁도 잘했습니다. 백성들에게 인기도 높았습니다. 그러나 아말렉 정복 전투에서 실패합니다. 욕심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든 짐승이든 다 전멸시켜라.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지나서 광야에서 약속의 땅에 가는 동안에 그 힘들고 어려운데 아말렉이 공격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말렉을 원수 삼으신 거예요. 그래서 아말렉을 세상에서 그 씨를 말리겠다 하신 것입니다. 그 사명을 왕된 사울에게 내려줬는데 아말렉 왕 아각을 살리고요. 그 다음에 살진 소와 양떼들을 살린 것입니다. 사무엘 선지가, 선자가 그곳에 가서 보니까 여기저기서 소떼 양떼 울음소리가 들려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그랬더니 사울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 그거 하나님께 제사 드리려고 좋은 거 남겼습니다. 사무엘이 화가 머리끝까지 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제사를 그렇게 좋아하십니까? 아닙니다. 순종이, 순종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게 제사보다 훨 더 나은 겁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사무엘 선지자와 선지자가 내가 일주일 뒤에 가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테니까 준비하고 기다리십시오 그랬는데 이 환경이 기다릴 수가 없는 거예요. 사울이 보기에는 적군은 막 모여들고 자기 백성들은 막 흩어지는데 도망치는 거예요. 겁이 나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기도하고 응답을 받아야 되는데 사무엘 선지자가 아무리 기다려도 안 오는 거예요. 그 언제 온다 그래? 오늘입니다. 오늘. 오늘. 아, 근데 왜 이렇게 안 오냐? 시간이 얼마, 얼마 됐냐? 해가 다 져갑니다. 할 수 없다. 우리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죠. 그거 사울 왕이 나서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은혜를 구했습니다. 제사를 막 마치고 나니까 사무엘 선지자가 당도했어요. 지금 뭐 하셨습니까? 아이, 적군은 몰려들고 백성들은 흩어지고 선지자님 안 오셔가지고 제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 주의 종이 해야 될 일을 자기가 그냥 해버린 거예요. 주의 종이 할 일을 자기 마음대로 그냥 해버린 거예요.
인내심에 실패였습니다. 하나님 바라보시는 인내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을 찾고 도움을 청해야 될 때 신접한 여인, 무당이죠. 귀신 들린 사람 찾아가 가지고 도움을 청합니다. 하나님 제일 싫어하는 것들을 이렇게 한 거예요. 제사보다 순종이 중요한데 제사하겠다고, 사실은 제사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게 욕심나서 그런 거잖아요. 기다리지도 못하고 하나님 찾지도 않고, 하나님이 주의 종을 통해서 물어볼 때는 하나님 몰라서 물어보겠어요? 돌이킬 기회, 회개할 기회, 잘못한 걸 깨닫고 고칠 그런 기회를 주는 것인데 다 딴소리하며 엉뚱하게 다 흘려버리고 길보아 전투에서 참패하고 결국은 사망의 길을 가게 되고 말았습니다. 얼마나 불쌍합니까? 얼마든지 훌륭하게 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왕으로 뽑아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정복하지 못하고 정복자가 정복당해버린 것입니다. 정복자여 가서 정복하라 보냈는데 오히려 제사에 인내심에 이, 이 승리하지 못 조급해가지고 하나님을 찾지 않고 아무거나 그냥 찾아가서, 응? 신접한 여인에게, 응? 부탁하고 이래서 아, 안타깝게 짝이 없는 실패자, 정복당한 자 사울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윗을 보면 다윗을 보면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다윗은 정복자로서 하나님 정복자야 가라 정복하라 가서 하고 말이죠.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앞에 다 올려내. 북이 주님께로 오는 겁니다. 만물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권세 능력이 주님 손에 다 있습니다. 우리를 크게 하고 강하게 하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이여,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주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얼마나 감격스러운 정복자의, 하나님이 가서 정복하라고 보냈기 때문에 가서 정복하고 그 모든 축복을 누리면서 하나님 앞에 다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골리앗을 정복합니다. 밧세바라고 하는 여인에게는 정복을 당합니다. 인구 조사를 하면서 사탄에게도 정복을 당합니다. 세계 사건을 보면 하나는 잘했고 둘에는 졌어요. 이게 끝장난 것 같은데, 여러분 모든 모든 이야기 속에는요 반전이 있습니다. 반전. 놀라운 비밀, 숨어있는 수, 수수께끼가 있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실패한 때에도 말씀을 붙잡는 그런 숨은 수수께끼의 주인공입니다. 주님께서 선자를 보내셨습니다. 지적하셨어요. 죽이고 빼앗았냐? 응? 사람보다 하나님으로 의지해야지. 그렇게 하실 때 곧바로 곧바로 엎드려 회개합니다. 사울은 변명하고 거짓말하고 임기응변으로 빠져나가려고 하는데, 회개하고 고치려고 하지 않는데 다윗은 그냥 무릎 꿇고 회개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다윗을 회복시키신 거예요. 회복시키신, 새롭게 하신 거예요. 그래, 내가 새롭게 은혜를 주마, 새로운 복을 주마, 새로운 기회를 주마. 핵심 포인트가 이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모르시겠어요? 우리를 모르시겠습니까? 우리를 지으신 분이에요. 주무시지도 않아요. 졸지도 않습니다. 모든 걸 다 하신 하나님 앞에서 이천이십일 년을 우리 살아왔습니다. 우리에게 잘잘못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지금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지적하고 계십니다. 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회복될 줄 믿습니다. 회복되면 기회가 와서, 새로운 기회가 와서 다시 우리에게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새로운 기회, 새로운 축복, 새로운 은혜, 새로운 믿음, 새로운 소망, 새로운 사랑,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으로 일어나서 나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그 반전의 핵심 포인트가 뭐라고요? 숨은 비밀이 뭐라고요? 수수께끼가 뭐라고요? 다윗은 회개했더라, 그 말입니다. 정복자야 보냈는데 하나는 잘했고 둘은 잘못했어.
그런데 주님이 지적하실 적에 사울은 다 딴소리 했는데 다윗은 엎어졌어요. 무릎 꿇었어요. 회개했어요. 용서를 구했어요. 새롭게 하나님의 복을 구했어요. 오늘이 그 시간입니다. 오늘이 그 시간입니다. 솔로몬 경우를 봅시다. 열왕기상 십일 장 사 절입니다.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아멘. 하나님께서 꿈에 세 번 솔로몬 왕을 찾아오셨습니다. 처음 꿈에서 뭘 주셨어요? 지혜를 주시고 많은 복을 주셨습니다. 두 번째 꿈에서 이제 네 나이 많은데 지금 다 살았어요. 훌륭한 일들 많이 했어요. 그런데 여자들, 다른 나라의 여자들 많이 데려다가 지금 그들이 섬기는 우상을 같이 섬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서 다른 신들 따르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지만 여자들이 마음을 움직여갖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 번째 꿈에 나타나서 다시 말씀하셨지만 솔로몬은 따르지 않습니다. 여자들의 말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합니다. 어떤 결과가 왔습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짓누르셨어요. 전도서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모든 것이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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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헛되다고 말이죠. 허사가를 부르지 않습니까? 솔로몬의 나라는 어떻게 됐습니까? 둘로 갈라져서 남북, 북왕국 이스라엘, 남쪽 유다 이렇게 돼버리고 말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 하나님께서 팍팍 밀어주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버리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수가 없어요. 말씀하신 대로 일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약속하셨기 때문에 예수님 보내주셨잖아요. 그게 성탄절이죠. 성탄절입니다. 말씀하셨던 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말씀하셨던 대로 십자가에서 뱀의 머리를 깨뜨리셨고 말씀하신 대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우리를 축복하셨고 말씀하신 대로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으셨고 말씀하신 대로 우리를 천국의 상속자 삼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중요합니다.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온 천지가 다 없어져도 하나님의 말씀은 한 점 한 획도 어김없이 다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정복자로 시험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여기까지 잘 싸워 오셨습니다. 여러분 어떤 정복자입니까? 사울 같은 분은 없지요? 다윗 같은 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솔로몬 같은 분들이 없어야 됩니다.
다윗 같은 여러분들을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축하합니다. 축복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왜 사울이 나오고 솔로몬이 나올까요? 아직도 원수 마귀가 우리를 호시탐탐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것들을 물리쳐야 되는 거예요. 주님의 보혈을 뿌리고 바르고 덮고 사탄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물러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사탄 마귀와 죄와 저주와 질병과 사망과 지옥문을 닫아 걸고 승리하신 위대한 주님, 위대한 정복자이신 예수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도 다 승리할 수 있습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께서 주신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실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새로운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는 훌륭한 정복자가 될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복을 주시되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다스리고 정복해라. 정복자여 가라. 이천이십일 년 우리에게 축복해 주셨는데 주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사울같이 산 거 회개합니다. 주님 솔로몬같이 산 것도 회개합니다. 주님 다윗이 잘했지만 세 가지 중요한 일 가운데 한 가지는 이게 두 가지는 쳤습니다. 그럼에도 주님 앞에 엎어져서 잘못했어요. 주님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럴 때 주님은 용서하시고 새로운 회복을 주시며 축복을 주셨습니다. 이기고 승리해서 하나님 앞에 한없는 영광을 올려드리는 귀한 정복자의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와 같이 주님 앞에 엎어져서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고 주께서 주시는 회복을 받으며 새롭게 우리를 축복하실 새로운 은혜 속으로 나아가 주님 정복하고 그리고 주께서 주신 모든 좋은 것들을 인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송과 존귀와 영광을 다 올려드리는 복된 우리 하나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정복자로 삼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승리하라고 하시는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새롭게 해보자고 하시는 우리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다시 한번 기도드릴 때 예, 헌금과 또 우리 아픈 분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 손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손에 귀한 헌금 올려드리는 주님 받으시고 두 손 들어 축복하셔서 저들에게 넘치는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귀한 헌금 쓰여지는 곳에 하나님 나라 확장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신 주님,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아픈 분들이 있습니다. 찾아가셔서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해 주시고 주님 친히 집도하셔서 낫게 하시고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코로나가 물러가게 하시고 우리가 일상으로 돌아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시고, 아버지, 경제적으로, 사업적으로, 가정적으로 일하는 아주 힘든 우리 성도님들 위로해 주시고 힘 주시고 용기 주셔서 지혜 주셔서 총명 주셔서 잘 이기고 승리할 수 있도록 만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모든 무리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승리하시고 아, 또 새해에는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